아니 어떻게 이게 미용실에서 보이는 view냐고. Colore colore 이래. 이분들도 당황한 거야. 어라, 무릎 위에서 끊기는 거야. 머리카락이 그냥 나한테 떨어져. 아주 거침없고 그냥 피 나면은 면봉 같은 걸 이렇게 쓱쓱 닦고선 계속 진행을 해. 여기는 혜선 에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혜선입니다. 지난번 프랑스 보그 뷰티 에디터가 보장하는 파리 미용실에 가봤다 로부터 한 일주일 후에 밀라노의 미용실에 가봤습니다. 제가 이번에 밀라노에서 꼭꼭꼭꼭꼭꼭꼭 가고 싶었던 미용실은요, 바로 짜잔, 알도 코폴라라는 이탈리아를 거점으로 한 미용실 체인점의 밀라노 두오모 바로 옆에 있는 르네상테 지점이었습니다. 공홈의 소개를 보면은 유럽에만 육십이 개 지점, 그리고 동유럽에 십이 개 지점, 중동에 세 개 지점, 지점이 엄청나게 많아서 어느 정도 이 서비스의 표준화는 돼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중에서도 밀라노의 두오모 성당 바로 옆에 있는 리네산테라는 쇼핑몰이 있어요. 거기에 있는 지점이 알도 코폴라 미용실 중에서도 아름다운 미용실로 유명했기에 여기를 꼭 가보고 싶어서 예약을 하고 촬영 협조도 받았습니다. 저도 언젠가는 이 네일샵을 차리고 싶은 소박한 꿈이 있는 사람이 아니겠어요? 핀터레스트에다가 네일샵이라는 제목으로 스크랩해놓은 사진들이 좀 있습니다. 통창과 통유리 천장으로 돼 있고 초록초록한 플랜테리어라고 하나요? 이런 느낌의 사진들을 모아놨는데, 이런 공간에서 손님들한테 네일 시술, 페디 시술을 해드리면은 손님도 힐링하는 느낌이 들고 여기서 일할 때도 상쾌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 그래서 특히나 제가 알도 코폴라 리네상테 지점에 정말 정말 가고 싶었던 이유가 롤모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가보고 싶었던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같이 가시죠. 밀라노 여행 갔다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유럽의 거의 모든 도시들은 성당, 그 앞에 광장에서부터 도심이 시작이 되거든요. 이 르네상테 쇼핑몰은 그야말로 밀라노 두오모 성당 바로 옆에 있는 쇼핑몰입니다. 여기의 위치가 리네상테라는 쇼핑몰의 제일 위층에 있는 곳이었는데요. 입구는 이렇게 모던한 느낌이었습니다. 헤어 시술하는 공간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복도가 있는데 이 복도 쪽으로는 뭐 피부 관리하는 에스테틱 룸 같은 것도 있다고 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게 미용실에서 보이는 view냐고. 두오모 성당을 바라보면서 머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인 거예요. 시술받는 공간 이외에도 발코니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서 보이는 view도 장난이 아닙니다. 열심히 일하다가 이 발코니에서 잠깐 숨 돌릴 때 이 아름다운 두오모 성당을 보면서 이게 얼마나 좋을까? 와, 근데 발코니에 심어놓은 이 조경수들이랑 이 두오모의 풍경이랑 진짜 너무 아름다워서 입적벌. 여기가 total beauty shop이라서 헤어 시술을 받으면서 네일 시술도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할게요 라고 예약을 해놨었어요. 이 집에서 제가 머리와 네일을 하는데 든 총 시술 비용이 이백팔십육 유로였는데요. 삼십팔만 천삼백오십 이원입니다. 금발의 이 중년 여성분이 이번에 제 머리를 맡아주실 디자이너 쌤이었습니다. 가운을 걸쳐 입고 이제 쌤과 상담을 하는데요. 예약을 할 때부터 저의 요청은 요거였습니다. 지금 밀라노에서 제일 유행하는 스타일로 알아서 해주세요. 저의 머리카락을 요렇게 요렇게 저렇게 저렇게 만져보시더니 이런 솔루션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이분의 진단은 앞머리는 요렇게 커튼이 열리는 것처럼 처리를 하고 뒷머리 쪽은 머리카락 속으로 층을 내서 볼륨을 살리자라고? 층이라고? 층이라고요? 머리카락 속에서 층을 낸다는 거에 특별한 추억이 있는 저로서는 어! 잠시만요. 어! 아니요! 괜찮아요. 층은 안 돼요! 라고 했더니 선생님께서는 아니야. 지금 너의 머리카락이 볼륨이 없으니까 속에서 층을 내서 볼륨을 내기 위한 것이야. 쌤은 계속 볼륨을 내기 위해서 층을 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억이 있는 사진을 이렇게 보여드렸죠. 제 모질 특성상 속에서 층을 내서 잘라도 별로 볼륨이 안 생기더라. 저는 필사적이었습니다. 여튼 커트에 대한 결론은 가위 자국을 조금 정리하되 머리카락의 볼륨은 스타일링으로 살려주겠다. 제가 프랑스의 보그 뷰티 에디터가 보증하는 <laughs> 미용실에서 이 발레아주 염색을 하고 온 게 아니겠습니까? 굳이 지난주에 미용실 가서 하고 온 거예요 라고 얘기하진 않았어요. 밀라노의 베테랑 쌤의 진단으로는 이 머리카락 색깔은 너의 피부와 컨트라스트를 주지 못함으로 어울리지 않는다. 그래서 너의 피부색과 좀 대비를 줄 수 있는 어두운 컬러로 염색을 하겠다. 그런데 그 어두운 컬러는 화학적 염색약이 아니라 내추럴한 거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헤나 염색 같은 게 아니었을까 싶어요. 헤나를 해버리면은 나중에 탈색이나 염색이 안 먹는 건 아닐까 걱정이 돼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근데 그렇게 진하게 새까맣게 들어갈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 라고 하셨어요. 헤어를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라고 정리가 된 다음에 바로 샴푸대로 갔습니다. 머리를 적시는 동안에 스태프분이 오셔가지고 물어보더라고요. 샴푸하는 동안에 마스크팩을 해줄 수 있는데 하고 싶으냐고. 근데 저는 마스크를 쓰고 있고 싶었기 때문에 마스크팩은 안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뭐 여튼 그런 서비스가 있나 봐요. 근데 여기서 샴푸를 받을 때 진짜 이분들 손이 와 너무 시원했습니다. 샴푸 후에 타월 드라이만 찹찹찹 하고 샴푸대에서 염색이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염색을 샴푸대에서 그냥 해버리네. 일주일 전에 프랑스 파리에서 했던 파리 최신 유행의 발레아주 헤어는 저한텐 안 어울린 것으로 판결!
이 염색약을 바르는데 정말로 약간 풀냄새 같은 게 나는 게 헤나 염색의 한 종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뿌리까지 연결 찹찹찹 샴푸대 <laughs> 위에서 그냥 방치 시간을 봅니다. 그래서 이때 나는 깨달았지. 아, 마스크팩을 붙여준다는 게.
염색약을 물로 한번 싹 씻어냈습니다. 나의 피부색과 대비감을 주는 어두운 컬러?
안 먹었는데 피? 뭐임?
제가 이 미용실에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 통역하시는 가이드분을 함께 데려가긴 했지만 제가 나름 한국 외대에서 그 스페인어를 부전공하려고 했던 여자입니다. 스페인어랑 이탈리아어는 공유하는 단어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내가 이탈리아어도 좀 주워 들을 수가 있다고.
급히 뭔가 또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모양인데?
샴푸대 뒤에서 들리는 말이 colore colore 이래. 이분들도 당황한 거야. <laughs> 긴급회의야. 다시 한번 샴푸를 해주시는데 일반 샴푸인지 아니면 컬러 샴푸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샴푸를 헹궈냈는데 내 머리카락에 닿는 손가락의 느낌이 뭔가 버석버석해진 <laughs> 느낌인 거예요. 근데 요 다음에 트리트먼트도 또 해주십니다.
워터 트리트먼트인 것 같은데?
이렇게 머리카락을 또 펼쳐보면서 디자이너 쌤이랑 스태프 쌤이 또 colore colore 이러고 있는 거야. 어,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지? <laughs> 자, 그리고 요걸 또 한번 헹궈내고 이쯤 되니까 벌써 이 샴푸대에 목 대고 있었던 시간이 한 삼십 분이 넘었어요. 슬슬 이렇게 뒷목이 눌려서 아파오기 시작합니다.
목 아파.
어라? 거품칠을 또 한다고? 이제 저의 눈빛도 약간 시원함을 즐기던 눈빛이 아니라 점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요런 얼굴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요거까지 헹궈내고 드디어 샴푸대에서 탈출! 이제 본격 시술 이제 앉았어요. 샴푸하고 나오니까 머리카락 색깔이 조금 어두워진 것 같기도 하고 머리를 말리는 동안 손을 요렇게 해가지고 네일 시술을 받는데요. 제가 사실 밀라노에서 따로 네일샵을 갔다 오는 컨텐츠를 찍고 싶었어요. 근데 밀라노에서 되게 멋있는 디자인들을 해주는 샵은 십일월 초 기준으로 일월달 예약까지 다 차 있었습니다. 창의적인 디자인을 하는 집이 아닌 곳들은 중국인들이 하는 네일샵인 거예요. 굳이 밀라노까지 가가지고 중국인이 하는 네일샵을 갈 필요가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헤어샵에 네일 서비스도 있다니까 여기서 받기로 했는데 여기는 일반 매니큐어 one color가 기본이고 다른 디자인 이런 거 없습니다. 다만 젤 네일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젤 네일 추가 요금이 있고요.
그라데이션이나 프렌치도 안 하는 거예요?
French, sì.
프렌치는 있나요? 라고 물어봤는데 어 프렌치는 있대요. 그래서 젤 네일 추가, 프렌치 요금 추가 해가지고 네일까지 여기서 받기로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큐티클을 <laughs> 이렇게 pusher로 미시는데 칼 같은 pusher로 퍽퍽퍽퍽 아주 거침없이 니퍼로 큐티클 정리를 해주시는 이 손놀림이 아주 거침없고 <laughs> 받는 손님 입장에서는 꽤나 아슬아슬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손가락에 한 세 군데 정도 피가 났어요. 근데 <laughs> 겁나 쿨해. 그냥 피 나면은 면봉 같은 걸 이렇게 쓱쓱 닦고선 계속 진행을 해. 젤 네일이 잘 밀착되라고 버핑을 하시는데 네일 하시는 쌤들은 소리만 들으면은 제가 뭘 말하고 싶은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와중에 헤어는 커트에 들어가는데요. 약간의 수치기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프랑스에서는 가운 위에다가 커트보 그런 거 없이 그냥 커트가 바로 들어갔었잖아요. 근데 이 집은 커트보를 해줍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생각하는 발끝까지 다 오는 그런 큰 커트보가 아니고 어라? 무릎 위에서 끊기는 거야.
팍팍팍 커트를 해 나가시는데 머리카락이 그냥 나한테 떨어져. <laughs> 그래서 이미 나의 까만 바지는 내 머리카락으로 흥건해졌어. <laughs> 커트를 하는데 이분만의 방식이 있는 것 같아요. 가르마 반대쪽으로 넘겨서 차차차 자르기, 머리에 뿔 만들어서 자르기. 이 샵에서는 젤 네일을 쉐락 제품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쉐락이 뭐냐면은 씨앤디 네일이라는 거기에서 나오는 soak-off가 아주 하기 쉬운 젤입니다. 보통 젤 soak-off를 할 때는 적어도 top gel 정도는 갈아내야 퓨어 아세톤을 감아놨을 때 얘네가 불어서 soak-off 되기가 쉬워지는데, 이 씨앤디에서 나오는 쉐락이라는 젤은 top gel까지 다 완성돼 있는 상태 위에다가 퓨어 아세톤을 똘똘 말아놓으면은 잠시 후에 호로록 포로록 벗겨져서 soak-off를 하기 정말 쉬운 젤이다. 일본 네일샵에서는 이 쉐락 네일을 할 때는 오히려 젤 네일보다 추가 요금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soak-off 시간이 훨씬 더 단축되고 손톱 손상도 적게 된다라는 이유에서인데요. 그렇다면 이걸 우리나라 쌤들이 왜 안 쓸까를 생각을 해봤을 때 일단 첫 번째, 지속력이 그냥 젤 네일 하는 것보다는 짧아요. 두 번째로 우리나라 네일샵 쌤들은 soak-off를 잘해. 그래서 안 쓰는 게 아닐까 하는 저의 궁예인데요. 요거는 전문가 쌤들의 의견을 기다리겠습니다. 프렌치를 들어가는데 오 <laughs> 친구네 집 놀러가가지고 매니큐어 놀이할 때 바르는 프렌치랑 오 프렌치한 거 위에다가 시럽 연핑크를 또 겹쳐 바릅니다. 쉐락 top gel 차차 마무리로 니퍼로 삐져나와서 굳은 젤들을 정리를 아. 파일링도 다시 한번 큐티클 오일과 핸드크림을 발라주시고는 이제 네일 아트는 마무리가 된 것입니다. 그 마사지는 참 시원했습니다. 완성된 네일은 요런데요. 어, 요거는 그냥 어, <laughs> 친구끼리 친구 집 가서 매니큐어 놀이하면서 이렇게 발라준 거 그런 느낌. 손님으로서 네일샵을 꽤 오래 다녀본 제가 보기로는 이분의 이 손톱 바르는 거나 쉐락 제품의 병 입구 등의 관리 상태가 어? 프랑스에서도 그랬지만 이탈리아에서도 헤어 웨이브의 미덕이란 탱글탱글 빠글빠글인 것 같았다. 조금씩 잡고 또 한 번 말고 또 말고 또 말고 그러는 사이에 내 머리에서는 연기가 나고 탄내가 나고 <laughs> 이쯤에서 시간이 한 정오쯤 되어가니까 아, 눈뽕! 어떻게 딱 내 눈에 정확히 그 눈뽕 빛이 떨어지는 거야. <laughs> 네일샵 폴더에다가 스크랩 해놨던 이 통유리 천장, 통유리 벽 속의 네일샵은 아 그냥 마음속에 <laughs> 접어두는 걸로. 자고로 건물이란 강한 햇빛을 가려서 눈뽕을 당하지 않게 하는 용도도 있어야 한다! 일 차로 이제 블로우 드라이와 이 빗처럼 생긴 고데기로 한번 머리를 만 다음에 이 차로 우리가 흔히 아는 봉고데기로 또 작업을 하십니다. 아마도 원하는 컬이 나오지 않았던 <laughs> 모양이지 않을까?
자, 이제 커튼처럼 열어주기로 했던 앞머리 부분도 이렇게 바깥말기로 사사삭. 그리고 이 쌤이 뿌리 볼륨이 좀 아쉬웠나 봐요. 마무리로 뿌리 볼륨 이렇게 드라이로 살려주고서는 에센스 이렇게 차차차 발라주고 머리 모양 다시 한번 잡아주고 스프레이로 이 스타일링 고정시키고 Bello 뭐 이러셨죠?
Bello.
예쁘다고. 이렇게 머리가 끝났습니다. 내 몸에 묻은 나의 머리카락은 나의 몫이지. 앞판은 뭐 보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털었는데 제가 앉았던 의자에 뭐 요렇게 돼 있었거든요. <laughs> 뒷판은 모르는 거야 그냥.
린스하는 거 있죠. 컨디셔너 그것도 따로 있어. 커트한 게 팔십 유로, 드라이하고 스타일링 한 거 사십 유로, 매니큐어가 삼십삼 유로, 프렌치가 들어가서 사십 유로가 더 붙은 거.
집에서 총 계산이 헤어랑 네일이랑 해가지고 이백팔십육 유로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 영수증에 적힌 걸 보면은 일단 네일은 네일 기본 요금, 젤 추가, 프렌치 추가 이렇게 들어갔었고, 헤어는 커트, 염색, 샴푸, 트리트먼트, 드라이 값 요렇게 다 부분 유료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 하면은 한 삼십팔만 원 돈이 나왔습니다. 밀라노에서 머리를 하고 와가지고 한 이 주 동안 한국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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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일을 변형하면서 지내다가 아무래도 이 길이와 이 컬러는 나의 개성과 나의 장점을 백 퍼센트 살려주지는 않는 것 같다라는 판단을 하여 지금과 같이 머리를 변신했습니다. 이거는 한국 돌아와가지고 붙임머리하고 염색을 한 건데요. 밀라노 미용실에서 머리를 받고 있는 동안에 제 마음속에 드는 생각은 별 하나의 동구쌤, 별 하나의 로미쌤, 별 하나의 한국에 계신 선생님들. 제가 이 밀라노에서 받았던 서비스를 생각을 해보면 약간 공업소에서 엔진오일 갈아주는 것 같은 그런 정도의 교감이랄까? 승범이도 밀라노에 있는 바버샵 이발소에서 이발을 해왔어요. 근데 승범이가 가장 만족했던 점은 뭐냐면은 승범이는 한국 미용실에서도 머리를 하고 나면은 집에 바로 돌아와서 옷 다 벗고 샤워해요. 머리카락 떨어져 있고 막 숨어있고 찌르는 게 싫어서. 근데 밀라노 바버샵에서는 옷에 묻은 머리카락이 단 하나도 없었다는 거야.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 머리카락이 떨어지는 불편함에 대해서 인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왜 미용실에서는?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네일 해주는 분이 스태프분들이랑 동일한 옷을 입고 있었거든요. 마지막에 계산할 때 이렇게 여쭤봤어요. 저 오늘 네일 해주신 분은 네일만 하려고 있는 분은 아니죠? 네일만 하려고 있는 분이래. 야, 진짜 우리 동네에 있는 어, 네일쌤, 미용사 쌤들이 진짜 동네마다 김연아 한 명씩 있는 거다. 우리나라 미용인 분들의 이 세심함과 서비스 정신, 그리고 심지어 아름답게 해주잖아요. 그런 거에 비해서 우리나라 미용이 너무 브랜딩이 안 돼 있지 않나, 이런 안타까움이 정말 너무나 너무나 깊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생각으로는 여기 이탈리아도 지금 노다지다. 제가 네일샵을 가려다가 잘하는 집들은 이미 몇 개월치 예약이 다 찼고 나머지는 중국인이 하는 집이라고 했잖아요. 우리 상가마다 계시는 김연아 쌤들이 언어만 조금 장착을 하시고 이런 데 가시면은 정리될 것이다 이것이야.
이 사람들도 우리나라 쌤들이 해주는 그런 세심 배려 감동 서비스를 받으면 그것이 좋은 것인 줄 알 것이지 아니겠어요? 중국인들이 한다는 네일 샵들 시술 사진도 이렇게 찾아봤는데 그냥 one color one color. 우리나라처럼 막 창의적이고 아름답게 하는 이런 디자인 없어 없어 없어. 근데 길에서 보면은 멋있게 차려입은 여성들이 손에 뭔가를 다 바르고 있다고. 니즈는 있고 이 사람들은 분명히 무엇이 아름다운 건지 아는 사람들이야. 근데 그걸 충족시켜주는 공급이 진짜 한 꼬집인 거지. 그런 집은 세 달치 예약 다 차있고. 그래서 정말 여기는 노다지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바이!